난 알아서 하지.
자기는 주인공이니까.
자, 안녕하세요, 산도발입니다. 니 이름 뭐고? 안 정했잖아.
아, 내 이름 내가 들고 왔는데.
이름 들고 왔나 오늘 찍으려고.
음. <laughs>
약간
아니, 이 친구가 차박하다가 지금 캠핑한 친구거든요. 저랑은 반대죠. 저는 캠핑하다가 차박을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. 근데 차박도 편하던데.
음, 차박 했나?
하루 갔다 왔다. 진짜 편하던데.
음. 아, 차박으로?
어.
뭔 차로 가는데?
모하비. 응.
아, 아 저것만은 유해가 많겠다.
차박에서 왜 캠핑으로 바뀌었는데? 왜?
왜였노?
막
<laughs>
원래 육백 마지기를 가고 싶어가지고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육백 마지기?
<clears throat>
응.
그 차 타고 갈 수 있는 데가.
그거는 무조건 차박이지.
아, 거기 말하시나 보다. 그 강원도 거기 그 풍차.
강원도. 음, 음, 음.
지금은 폐쇄된 곳.
이게 그 어찌 보면 니 따라 한번 갔다가 그게 되게 재밌었다고 딱 생각을 해서 우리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했는데,
응. 탐 크루즈의 비밀을 한 친구거든요. 그때 내랑 가고 와이프한테 어, 괜찮다.
음, 이제 이야기를 해서, 음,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시작한 게 차박이었는데, 솔직히 우리 차로는 너무 작았지.
응.
그렇고 좀 불편하기도 했는데, 근데 그 이제 울진,
응. 응.
기상 망양 해수욕장.
음,
거기 좋아. 거기 좋아.
그 딱 갔는데 그 장소 자체가 너무 좋았던 거야.
응. 반말해도 되나? 저 우리 구독자분 보통 연배가 많은데.
어, 반말하는 건 아닙니다.
<laughs> 아, 그래갖고 그래 차박 잘 했는데
어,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었고 너무 생각보다 이제 첫 시작이 너무 좋았어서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이제 차박이 재밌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어,
한계를 느끼고
좁지, 맞지? 뭐 할 수 있는 게
불편하고,
욕심이 나는 거지.
불편하지.
솔직히 불편하기도 하고, 이게 차박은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노지가 베이스다 보니까 불편한 게 너무 많았어요.
응. 응. 그게 있더라.
음.
차박을 해보니까요, 짐을 실었다 그걸 또 그대로 다 빼야 되니까.
맞아요.
그대로 다 빼, 비 오면 감당 안 되겠더라고.
맞아요.
비 오면 이 차에 넣을 수 없으니까.
답이 없어. 음. 그래서 이제 차박을 가면은 장비가 많이 들고 갈 수가 없어.
그것 때문에
어.
그렇지. 뭐 타프 하나, 테이블 하나, 의자.
무조건 적게 들고 가서, 어.
음, 아이스박스도 저, 저거만큼 큰 거는 없겠다.
저런 거, 저 때는 그런 거 아이스박스 자체가 없었지.
나중에 이 친구 장비 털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장, 한계 때문에 캠핑을 하게 됐답니다. 근데 요새 제가 얼마 전에 노지 가보니까 부부들 차박 많이 하시더라고. 근데 그 바람 부는 겨울에 그 뭐고 파라솔. <laughs> 아니 노르디스크 파라솔 그 아시잖아요. 그거 인스타 감성 하얀 거 있다 해가 하얀 거 어, 우드에 어
하얗고 우드의 하얀 감성.
아, 나
바람 바람 그래 부는 겨울에 그거를 하고 주무시고 갔다.
개인적으로 안 그랬으면 좋겠다.
요 컨텐츠는요, 차박하다가 왜 캠핑을 하게 됐는가, 장비의 한계 때문에.
음.
딱 그거밖에 없네.
장비 한계도 있지만은 그게 이제 하면 하면 할수록 이제 자, 욕심이 나잖아요.
아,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좀 예쁘게도
어.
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 거기는
꾸미고.
솔직히 우리가 감성, 어.
그 우리가 차박으로 하긴 좀 그런 곳도 많고 이러니까.
어, 아, 그래서 아무튼 그렇답니다. 요즘 차박 많이 하시길래 일부러 차박 하나 끼워 넣어봤어요. <laughs>
저희는 감성 캠핑 일도 관심 없었습니다.
아유, 지금 보시면 좀 스피커하고 다 거의 한 반감성, 반감성, 어, 젊은이 감성.
선물 받았습니다.
마지막 인사 한번 해도.
감사합니다. 안녕.
<laughs>
아우, 잘라내야겠다 이거.
잘라내, 하나, 하나 잘라내.
드러내야겠다 이거.
O M W, on my way to you. Good at what I do. I'm O M W.